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액침냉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우리는 지금 이 액침냉각 관련주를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가지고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2025년도 대박 기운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요만큼은 일단 눌러주세요. 그만큼 오늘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액침냉각을 잡기 위해서는 지금 이 흐름이 어떤 흐름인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2021년도부터 2022년도 이때는 사우디 빈살만이 이끌고 있었던 네옴시티로 인해 가지고 다양한 먹거리가 나왔습니다. 이때는 원자력과 해상풍력 그리고 2차전지가 상승이 나왔었죠. 그 밖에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었고요. 그 이후로 2022년도부터 2024년도 전기차 이슈로 인해 가지고 2차전지가 대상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2025년도 우리는 지금 트럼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액침냉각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최근 엔비디아 측에서도 액침냉각에 대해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대한 협력사를 모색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측에서 발표했었던 이 차세대 그래픽 저장장치 GPU 같은 경우가 블랙웰이 발열의 문제가 굉장히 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발열을 잡기 위해서 국내 액침냉각 공급사를 찾고 있는 모습으로 투심 패스트볼이 몰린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젠슨황 엔비디아 CEO 같은 경우는 지난달 7일에서 10일 개최가 되었었던 CES 2021을 통해 가지고 지포스 RTX 50 시리즈를 공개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나 며칠 후에 엔비디아 블랙웰이 발열 등 기술적 결함으로 인해 가지고 고객사의 주문이 취소되거나 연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발열 문제가 굉장히 제기되고 있어요. 자, 이 발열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컴퓨터 같은 경우가 발열이 문제가 심해진다라고 하면은 어떤 리스크가 있는 줄 아시나요? 컴퓨터가 바로 즉각적으로 꺼집니다, 여러분들. 이런 리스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GPU도 발열이 심해진다라고 하면은 성능 저하도 기본이고 다양한 각종 리스크가 발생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측에서는 이 GPU 발열 문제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냉각 시스템 협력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요가 점차 늘어나자 공급망 확대를 위해 가지고 국내 액침냉각 기업과 협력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엔비디아 측으로 인해 가지고 액침냉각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 만큼 2025년도에는 반드시 액침냉각 기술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엔비디아에서만 이런 액침냉각 기술 필요하다라고 발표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자, 이 시점에서 액침냉각에 대한 기술 도대체 이게 뭐길래 잡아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액침냉각이란 전자제품이나 서버 배터리 등등 전기가 통하지 않은 비전도성 액체에 침전시켜가지고 열을 식히는 기술로서 공기보다 밀도가 높은 액체를 사용하면서 직접적으로 열을 흡수하는 방식이라 전기가 통하지 않기에 누전이나 기계 고장의 우려가 없다는 특징이 나타나고 있어요. 열기가 액체로 바로 전달이 되고 있기에 공기나 물을 사용하여서 간접적으로 열을 식히는 수냉식 또는 공냉식 대비 냉각 효율이 굉장히 높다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열을 식히는 방식, 공냉과 이렇게 수냉식이 있다라고 하는데, 액침 냉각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열기가 액체로 바로 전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냉각 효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특성 때문에 액침 냉각 기술은 최근 데이터 서버와 전기차 그리고 ESS 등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기존의 팬이나 펌프 등 냉각 방식에 필요한 장비가 없어도 냉각을 시키기엔 굉장히 최적화된 모습으로서 화재로부터 위험성을 제거할 수 있고요. 이러한 액침 냉각이 차세대 냉각 방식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성능적인 부분에서 우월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액침 냉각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트럼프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지금 한국 증시가 전력 설비주들이 장중에 들썩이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지금 716조 규모 AI 데이터 센터 여기에 대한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여러분들 유리기판 같은 경우 한 번씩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유리기판이 왜 뜨겁게 올라가고 있을까요? 바로 AI 데이터 센터에서 필수적인 재료로 꼽히고 있기 때문인데요. 유리기판도 마찬가지로 기존의 PCB 기판에 대비해가지고 열처리 능력과 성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 관련주로서 유리기판 또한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하지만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유리기판을 사용한다라고 해서 과연 모든 열을 다 잡아낼 수 있을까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화재로부터 미리미리 차단을 할 수 있는 게 유리기판일까요? 그것 또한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열을 완벽히 잡아내고 화재로부터 위험성이 없는 게 바로 액침 냉각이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유리기판 다음으로는 액침 냉각 기술 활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액침 냉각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디에 사용됩니까? AI 데이터 센터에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도 마찬가지로 액침 냉각에 대한 이런 기술력을 관심 있게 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에서 액침 냉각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잡아야 우리가 2025년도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건지 면밀하게 살펴드리기 전에 제가 짧게 여러분들한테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2025년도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보자면요, 트럼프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다양한 종목들에게 변동폭을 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을 쭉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지금 시장은 중장기적인 투자보다 짧게 치고 나가는 단타 형식의 매매를 해야 우리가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단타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겪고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아볼 시간, 즉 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특히나 우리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시간이 부족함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난 2월 21일 텔레그램 종가 베팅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일성건설과 수젠텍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리엔탈 정공을 공략을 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종목들의 차트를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시 53분쯤에 여러분들한테 종목 선정을 해드렸었던 일성건설의 종목을 잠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대선 테마주로서 현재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가 부각이 되고 있으면서 이재명 의원이 공직선거법 2심 재판이 이번 주에 마무리될 예정으로 여기에 대한 여파로 인해 가지고 그동안 눌려 있었던 자리에서 횡보 중에 있었다가 단기 급등 나올 만한 위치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2월 21일 2시 53분 일성건설 같은 경우 종가 베팅 통해서 공략을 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2월 21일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자, 이때였죠. 3130원 라인 정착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고요. 다음 거래를 보시면 윗꼬리가 달린 모습이지만 19%까지 상승 나왔었고요. 현재 15% 상승 마감이 이뤄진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성건설 충분히 단기적인 급등 노려볼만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공략을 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오늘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는 수젠텍이라는 종목인데요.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난주부터 뭐예요? 박쥐 코로나라는 중국에서 새로 생긴 바이러스인데요. 자, 이게 또 이슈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수젠텍이 보유하고 있었던 이 진단기술, 여기에 대한 장점이 부각이 되면서 단기 급등 충분히 노려볼 만한 흐름을 가져오고 있었기 때문에 2월 21일 오후 3시쯤에 여러분들한테 수젠텍을 종가 베팅을 통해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2월 21일 보시면은 자, 이때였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종가 5,800원 라인 정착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고요. 다음 거래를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리면서 파란색 음봉 전환이 되었더라도 25%까지 상승이 나왔었고요. 10% 상승 마감이 이뤄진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수젠텍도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충분히 노려볼 만한 흐름을 가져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에 대한 수익을 챙겨나가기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들어섰던 오리엔트 정공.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성건설이랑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치 테마주로서 이 일성건설과 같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으면서 차트 역시 비슷한 흐름이 형성이 되고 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2월 21일 오후 3시 1분에 여러분들한테 오리엔트 정공을 종가 베팅을 통해서 공략을 해드렸고요. 자, 2월 21일을 보시면 이때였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종가 5,920원 라인대 정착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고요. 다음 거래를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진 흐름이지만 24% 상승 나왔었고요. 16% 상승 마감이 이뤄진 모습으로서 오리엔트 중공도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 노려볼 수 있기에 공략을 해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지난 2월 21일 이 종가 베팅을 통해 가지고 단타 급등 종목들 이렇게 세 가지를 선정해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겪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시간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항상 비슷한 시간대에 이렇게 매수해야 될 종목들 선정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종가 직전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매수 진행하시고 다음날 팔고 싶을 때 나와 있듯이 자율적으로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만큼 팔고 싶을 때 팔고 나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권장해드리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가지고 10% 이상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욕심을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매도를 하셔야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매일매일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선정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가 이 종목을 가지고 욕심을 부린다라기보다는 안전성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수용하고 있는 인원이 100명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주식을 하시다가 손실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던가 아니면은 나는 정말 간절하게 텔레그램에 들어와서 하루에 세 가지 종목씩 단타 급등 종목들을 받아보고 수익을 챙겨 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잠시 제 연락처를 띄워드릴 건데요. 010-8218-4022 제 연락처로 종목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링크 발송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드릴까 하는데요. 화면에 보이듯이 100% 무료 종가 베팅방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돈 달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요, 우리 삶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움직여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다가 어떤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는 건지 확인하시면서 여기에 대한 수익 챙겨 나가시면 되겠는데요. 어디까지나 이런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요. 아무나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면은 텔레그램 종목 선정에 대한 수익률 돈을 받지 않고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 새벽에 보시고 종목이라는 문자를 새벽에 발송해 주신다라고 하시더라도 제가 다음날 아침에 문자 내역 확인하면서 링크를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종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욕심이라는 거를 부리지 않는 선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이렇게 새로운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대해서 10% 이상 수익을 내셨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2시 50분부터 이렇게 새로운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수익이라는 것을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잘 따라와 주신다라고 하시면은 한 달에 570%에 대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570%라는 수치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하루에 우리가 10%에 대한 수익 꾸준히 챙겨나간다라고 하면은 일주일에 장이 열린 시간이 5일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는 20일 동안 장이 열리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20일 동안 장이 열려있을 때마다 10%에 대한 수익을 꾸준히 챙겨나간다라고 하면은 이 수익이라는 게 사실상 누적이 되기 때문에 100만원만 투자하게 되신다라고 하면은 이 100만원이었던 금액이 20일차가 되었을 때는 670만원대까지 불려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570%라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와 같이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중장기적인 종목보다 이렇게 단타 수익이 더 많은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수익을 지금부터 실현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 강산이 영상에 구독 버튼만 눌러주신다라고 하시면은 텔레그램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링크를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제 연락처 010-8218-4022 여기다가 종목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액침냉각으로 넘어와서요. 지금 국내에서는 탑3가 어떤 종목이 있는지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선 KN솔이 되겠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당초에 반도체 클린룸과 2차전지 드라이를 구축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죠. 글로벌 1위 기업인 이 스페인에 본사를 두고 있었던 서브머 이 회사와 협력을 나가가지고 국내 쿨링 시장에 진출한 액체 솔루션 기업이고요. 엔비디아가 오는 4분기 차세대 인공지능 반도체로부터 액침냉각 본격적으로 도입한다라는 소식에 KN솔 또한 마찬가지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GST라는 종목인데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고 있었던 유해가스를 정화하는 이런 scrubber와 공정 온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chiller를 주력으로 사업하고 있는 기업이었어요. 핵심 장비를 통해 가지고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산업의 환경 개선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고요. 최근에는 전기차 phobia마저 불러왔었던 이 화재에 대처하기 위해서 소방서에서 전기차 화재 진압 전용 장비 확충으로 인해 가지고 마찬가지로 GST로 상승세가 나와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윤활유 자회사인 SK엔무브 같은 경우는 윤활기유를 활용해가지고 액침 냉각용 플루이드를 자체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 플루이드는 흐르는 성질을 가진 기체와 액체 사이에 중간 물질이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 부각이 되면서 이 기술력을 개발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SK엔무브는 전기차용 배터리뿐만이 아니라 데이터 센터 및 선박용 ESS 등의 열관리를 위해 가지고 액침냉각의 시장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 또한 마찬가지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K엔솔과 GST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 종목이 있는데 어떤 것을 잡아야 되냐 잘 모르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바로 살펴드릴게요. 저는 지금 시장에서 2025년도 SK이노베이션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현재 액침냉각만 아니라 원전 관련주도 엮여 있는데요. SMR 테라파워 건설 허가의 강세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자, 그 말은 뭡니까? SMR 이 테라파워 관련주로도 엮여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SK그룹이 최근에 트럼프 AI 데이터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SKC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 사업을 하고 있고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원전과 액침냉각 관련주로 엮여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삼성전자 이긴 적이 있었죠. 뭘로 이겼죠? HBM으로 이겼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SK는 지금 전형적으로 미국에 의해 가지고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원전 미국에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SMR 관련돼 가지고 인허가를 포함한 업계 규제를 완화하려고 트럼프가 열심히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이유가 뭘까요? 지금 미국에서는 전력난을 겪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5년도에는 다양한 먹거리가 나와주고 있죠. 조선 관련주부터 시작해서 AI 섹터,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방산 관련되어 가지고 등등 각종 이렇게 새로운 먹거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게 트럼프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SK는 원전 관련되어 가지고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지만 SK엔무브 2조 원대 규모 자금 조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신사업 추진 동력 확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회사채 수요 예측에서 1조 9,900억 모여가지고 액침냉각 기술 핵심 사업에 사용이 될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윤활기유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면서 플루이드 기반되어 가지고 냉각기술 상용화 등등 신사업의 영향을 집중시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엔무브 같은 경우는 지난 12일에 자체 개발했었던 차세대 냉매 2개, 그리고 제2미국 냉방난공 조협회로부터 국제인증 R넘버를 취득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SK이노베이션 관계자는 특정 사업에 사용하겠다는 계획은 없지만 앞으로 여러 신사업을 추진하는데 자금이 쓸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지금 SK그룹에서는 트럼프 AI 데이터 센터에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사업 방향을 만들어주면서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여기서 여러 신사업 추진하는데 자금이 쓸 것이다 라고 하는 건 뭡니까? 지금 그동안 나왔었던 재료, 유리기판, 그리고 AI 반도체, 액침 냉각, 여기에 대한 내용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업도 진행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가 SK그룹 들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가 주가 어디 라인대 형성이 되고 있으면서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것인지 면밀하게 살펴드리기 전에, 자, 오늘 액침 냉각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드렸는데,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새로운 기술력을 도입해가지고 성능적인 부분과 가격 절감 두 가지를 모두 잡아낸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트럼프가 굉장히 관심 있게 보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트럼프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성능적인 부분과 가격 절감, 이게 가장 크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트럼프가 AI 데이터 센터라는 게 사실상 대규모 사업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트럼프도 돈이 부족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런 만큼 트럼프가 이 AI 데이터 센터를 원활하게 진행이 되게 하려면은 뭡니까? 가격적인 부분 싼 값에 데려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트럼프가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국내 유리기판 기업, 이 종목이 어떤 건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피로텍스 아니냐고 할 수 있는데 피로텍스 아니고요. 국내 기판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 어떤 종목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이건 어디까지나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계신 구독자분들 위주로 이 종목이 뭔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이러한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218-4022 간단하게 유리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신다라고 하시면은 3월달에 주가 3배 정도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충분히 그렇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보시면 유리기판 관련주 또는 뭐 액침냉각 관련주 전체적으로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그에 반면에서 이 종목은 아직 올라가기 직전 바닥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고 있는 동안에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바닥을 잡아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218-4022 제 연락처로 유리라고만 짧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SK이노베이션 차트로 넘어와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현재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SK그룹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고요. 지난번에 HBM 누가 이겼습니까? SK하이닉스가 이겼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SK이노베이션 지금 원전과 액침냉각 둘 다 수혜를 받고 있는 게 SK이노베이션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 SK그룹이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삼성 측보다 이런 반도체 능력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SK그룹에는 굉장히 기대감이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지금 보시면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애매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도 충분히 매수 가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크게 보시면은 우리가 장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으면서 지금 이 라인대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바닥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SK이노베이션의 바닥을 미리미리 잡아야 액침냉각에 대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을 때 큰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지만 어찌됐건 이런 바닥을 잡더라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뭡니까? 매도에 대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SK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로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상승세가 이어지더라도 하락세가 이어지는 경우 충분히 나타날 수가 있어요. 뭡니까? 액침냉각 쓰지 않겠다라는 뭐 이런 내용의 악재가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하지만 이런 리스크가 나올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오히려 트럼프와 엔비디아 그리고 대만의 TSMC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액침냉각 기술을 도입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SK이노베이션 지금부터 최고점이라고 해봐야 지금 뭡니까? 거의 두 배밖에 차이 안 나요, 여러분들. 그렇다는 거는 이 액침냉각에 대한 이슈가 부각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더 큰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SK이노베이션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큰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나는 중장기적인 종목 말고 단기적인 급등 신호로 인해 가지고 수익을 극대화 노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 연락처 저장하셨나요, 여러분들? 010-8218-4022 이거 제 연락처니까요. 종목이라고만 문자 짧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은 단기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면밀하게 선정해드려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 하고요. 영상 지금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셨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영상이 되었다라고 판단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